네, 그래서 아, 요번 프로젝트 다시 한번 어, 보면 이제 구 번하고 육 번 알람과 그 다음에 ambient light를 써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레이저를 어딘가에 숨겨놓고요. 레이저를 저쪽에 어딘가에 숨겨놓는 거죠. 계단 같은데 특히 이제 누군가 오는 거를 지금 찾, 찾으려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재미있는 동영상 보고 있는데 누가 들이닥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거를 어딘가에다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지금 이제 어, 샘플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 라이, 라이트가 얘를 항상 비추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틀기 전에 이걸 딱 설치해 놓으면 요 사이로 지나가면서 레이저가 끊어지면 얘가 그 순간 값이 확 변합니다. 그럴 때 알람을 이렇게 울려주게 그렇게 프로그래밍을 만들어 놓으면은 누군가가 지나가는 걸 detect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준비가 됐고, 자, 그래서 그리고 뭐 이거를 우리가 그 어딘가에다 놔야 되니까 무선으로 써야 되잖아요. 유선 선을 해서 그 우리 지금 들어있는 저 배터리 팩, 요 배터리 팩 여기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넣어서, 그렇죠? 이거를 여기다 배터리를 넣은 다음에 아두이노와 연결을 해서 어딘가에다가 그 이렇게 심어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숨겨 놓고, 그 다음에 레이저를 어디다 숨겨 놓고 이런 상태로 하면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선이, 선이 보이지는 않는데, 빛이 보이진 않는데 누군가가 무심코 지나가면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절대 어, 버릴 일은 없겠죠. 자, 자, 준비가 됐고, 소스는 역시 GitHub에 올려놨고요. 그래서 소스를 올려보면, 음, 자, 그 전에 이제 얘를 라이트를 항상 비출 수 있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제 간단하게 뭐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는데 우선은 뭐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랑 음, 높이가 맞아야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얘를 조금, 조금 나, 높이가 안 맞는데 이걸 맞춰야 됩니다. 높이를. 제가 좀 낮아요. 살짝 올려줘서, 음, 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우리가 코드를 넣으면, 자, 지금은 이제 이 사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누가 지나가면, 무심코 지나가면, 어, 사이렌이 울리게 되겠죠. 자, 한번 지나가 보죠. 아, 연결을 안 했죠. 헐, 헐, 헐. 음. 자, 지금 이제, 아, 요 상태가 이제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보이지 않는 레이저 트랩이, 어, 걸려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계단의 양쪽에 잘 안 보이는 데다 이렇게 놓고 그러면 <laughs> 되겠죠. 그러면 누군가 모르고 이렇게, 물론 고양이가 지나가거나 강아지가 지나가도 이런 일이 생기겠지만 어쨌든 간에, 아, 누군가가 들이닥치는 거는 막을 수 있겠죠. 자, laser detector. 자, 누가 들어옵니다. 어? 어, 예, 나는 인지를 할 수가 있죠. 누군가가 지나갔구나. 네. 감사합니다.